이 영상을 공인중개사분이 굉장히 싫어하시겠네요. 안녕하세요, 장백TV입니다. 이제부터는 부동산 거래 할만하겠는데요. 올해 10월부터 부동산 거래 수수료가 바뀐다고 하죠. 공인중개사 수수료, 부동산 복비, 부동산 중개 수수료 다 같은 말이죠. 우리가 부동산에 가서 상가나 아파트, 집, 매매, 임대할 때 부동산에 복비라는 걸 주죠. 부동산 수수료. 그 수수료가 대폭 하향 조정됐습니다. 자, 어떻게 됐는지 좀 살펴볼까요? 원래는 6억에서 9억까지는 0.5%였는데 개편을 하고 0.4%로 내려갔어요. 9억에서 12억까지는 0.9에서 0.5로 내려갔어요. 굉장히 많이 내려갔죠. 9억 이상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기존에는 12억에서 15억 부동산이 0.9에서 0.6으로 내려갔고요. 15억 이상은 0.9에서 0.7로 내려갔어요. 매매가 기준이에요. 매매를 할 때 수수료가 변경이 되는 거예요. 실제 예로 어느 정도 싸진지 볼까요? 7억 매매를 할 때 원래 부동산 수수료가 350만 원이었는데 280만 원으로 내려가고요. 9억 매매를 할 때는 810만 원이었는데 450만 원으로 내려갔어요. 거의 반값으로 내려갔죠. 왜냐하면 0.9가 0.5로 내려갔기 때문에. 그리고 11억 정도의 아파트 매매를 하게 되면은 원래는 990만 원의 수수료가 발생을 하는데, 자, 개편을 하는 것은 550만 원으로 내려가죠. 자, 임대는 어떻게 바뀔까요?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그 퍼센테이지 수수료는 최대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상한 요율. 그러니까 제가 0.5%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아, 이제부터는 0.5%를 주면 되는구나가 아니라 0.5% 이하에서 협의를 보시면 돼요. 공인중개사분께는 좀 죄송하지만 깎을 수 있다는 뜻이죠. 깎을 수가 있고 그 이상은 절대 받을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상한선은 있는데 하한선은 없어요. 자, 이제 임대거래의 수수료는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볼까요? 기존은 3억에서 6억까지 0.4%였어요. 그런데 수정되는 것은 0.3%, 0.1% 내려갔죠. 6억에서 12억은 0.8이었는데 개편을 하고는 0.4, 완전히 반값으로 내려갔습니다. 12억에서 15억은 0.8이었는데 0.5로 내려갔고요. 15억 이상은 0.8에서 0.6, 15억이 넘어가면은 수수료율이 그렇게 많이 내려가진 않네요. 예시로 한번 볼까요? 6억을 임대를 할 때는 원래 수수료가 480만 원이었는데 개편을 하면은 240만 원, 완전히 반값이 됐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한 요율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240만 원으로 바뀌지만은 240만 원을 내는 게 아니라 그 이하에서 협의를 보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9억 임대를 할 경우는 수수료가 720만원, 그런데 개편을 하면 360만원, 12억 임대를 할 때는 960만원이 600만원으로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수수료 외에는 부가세는 별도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결정을 하게 되면은 10%의 부가세는 더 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공인중개사가 간이과세자일 때는 부가세 10%를 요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10%를 요구를 하게 되면은 일반 과세자냐 간이과세자냐 물어보시거나 아니면은 계산서를 끊어달라고 하시면 되죠. 그리고 부동산 계약을 하실 때는 임대차 계약, 매매 계약을 하시게 되면은 한두 장 뒤에 부동산 중개 수수료의 수수료 몇 퍼센트를 적는 란이 있어요. 그러면 그 부분을 막 급하게 하다 보면은 부동산이 항상 이렇게 해요. 100이면 100 다 최고 요율을 적어둡니다. 미리. 0.5면 0.5, 0.6이면 0.6을 최고 요율로 미리 적어둬요. 작게 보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 급하게 막 이것저것 서류 정리하고 뭐 이체하고 사인하고 하다 보면은 그 뒤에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협의한다는 것을 잊어버리게 되죠. 그리고 모든 걸 다 거래를 끝나고 나면은 중개 수수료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직 협의도 안 했는데 당연히 일방적으로 적었기 때문에 이건 항의할 수가 있습니다. 항의하기 전에 미리 짚고 넘어가면 더 좋아요. 여기에 잔금을 치른다 또는 계약금을 넣는다 이럴 때 우리는 중개 수수료 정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얼마로 할까요? 그러면 물론 여기에서부터는 부동산 공인중개사와 기싸움이 있겠죠. 더 줘라, 못 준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생길 텐데 그거는 협의 보시기 나름이에요. 이분이 되게 고맙게 중개를 잘 해주셨으면 좀 더 주시는 거고, 물론 상한 이하에서 이분이 수고로움이 적다 그러면 깎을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거래가 다 끝났는데 내가 미처 이걸 짚고 넘어가지 못했다 그러면 일방적으로 적은 거기 때문에 충분히 항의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반드시 계약 전에 부동산 수수료율을 정하고 가는 게 협상하기에도 편해요. 이상 장백TV였습니다.